안녕하세요, 큐링입니다. 오늘은 랭크 바지락, 어감이 이상하네요. 스플래슈터 플레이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함께 리플레이 보면서 분석해 보시죠. 리플레이 코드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둘 테니 원하시는 분들은 다운받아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조합부터 봅시다. 우리 팀엔 마땅한 장거리가 없는 반면에 상대팀엔 알블래스터 엘리트가 있군요. 제가 최대한 견제하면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블래스터가 옆으로 나오려고 하니 캐치해줍시다. 잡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프라임한테 따였습니다. 복귀해서 스페셜을 채워줍시다. 폭탄으로 견제도 해주고 지금입니다. 울트라샷. 상대가 뒤로 물러났으니 슬슬 진입각을 봐줍시다. 걸려들었군요. 흡입 피해 죽을 뻔했네요. 급한 대로 여기서 존버해봅시다. 존버 성공입니다. 배리어 덕분에 살았네요. 울트라샷으로 블래스터를 노려줍시다. 팀원이 바지락을 넣을 때 전 숨어서 킬각을 노려볼게요. 아니 이게 왜 죽어... 자, 이 상황에서 우리들은 설계를 해줘야 합니다. 내가 어디로 이동하면서 누구를 노릴지 계획하는 거예요. 조금 더 기다리고 슈퍼점프로 오는 적만 잡고 빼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지만 저는 다른 판단을 내렸습니다. 현재 상대 슈터가 울트라샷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팀 슬로셔는 이미 죽어서 3대4인 상태고요. 이대로 슈점을 기다리다간 팀원이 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전 조금 과격한 판단을 해봤어요. 떨어지면서 울트라샷을 잡고 착지해서 바로 에임을 돌려서 슈점까지 잡아주는 거죠. 설계는 끝났습니다. 바로 실행해보죠. 얼떨결에 all kill을 했네요. 이 판은 제 캐리입니다.
왕사귀를 먹으러 상대가 접근할 겁니다. 캐치해주세요. 울트라샷으로 블래스터 견제해주고요. 어씨, 니가 여기서 왜 나와? 잡아주고 저거를 살릴까? 사실 여기서 왕사귀를 가지러 가면 안 됐습니다. 팀은 전멸이고 상대방 잉크 한가운데를 돌진하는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죠. 지금 건 판단 미스였습니다. 블래스터 혼자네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왕사귀 넣어주고 무빙. 끝났습니다. KO네요. 다음 판입니다. 이번에는 상대팀에 스피너가 있네요. 전판처럼 스페셜로 압박해줄게요. 슈터를 노려볼까요? 안되겠다 싶으면 바로 빠지고 팀원 따라서 같이 들어갑니다. 스피너 죽었고 엔젯도 잡고 일건까지 깔끔하죠? 적진까지 왔습니다. 울트라샷으로 또 압박할게요. 조금만 더 넣자. 백! 적들이 중앙을 점령했습니다. 밀리지 말고 최대한 라인 유지해주세요. 적들이 하나둘 죽으면 상대는 물러날 수밖에 없죠. 스페셜로 완전히 몰아냅시다.
아씨, 슈터 버프 좀. 슈퍼점프가 보이네요. 암살을 실패했다면 깔끔하게 포기합시다. 어? 이걸 죽네? 혼자선 안 될 것 같으니 뒤로 빠져서 팀원들과 합류합니다. 무리해서 들어온 스피너 캐치해주고요. 바로 울트라샷을 어그로 뭐야? 볼을 뚫렸지만 아직은 괜찮습니다. 상대가 추가타까지는 못 넣었네요. 스피너밖에 안 남았네요. 들어갑시다. 오, 여기 숨어 있어 볼까요? 제가 있는 걸 모르나 보네요. 그럼 나야 thank you지. 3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수비에 전념해줍시다. 스페셜로 압박해주고요. 막판에 와이프아웃이면 말 다 했지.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트위치 팔로우도 부탁해요.